어, 뭔 소리야?
나임.
뭔가 큰 발자국 소리 나는 거야. 오, 여기 호두까기, 호두까기. 내 불빛 쪽에 호두까기. 호두까기 어떻게 잡아?
혼자 잡을 수 있나?
몰라?
이 괴물 뭐야? 이 괴물 뭐야? 이거 벽 너머에 있는 것 같은데? 이거 뭐야? 얼굴만 나오는데.
뭐야 이거?
이거 뭐야?
헐, 징그럽노.
때려주나?
오!
때려치자.
버그다.
어, 떨어졌다.
오, 가져가자.
못 가져감.
<laughs>
이제 갈까?
뭔 소리고. 나가는 길함?
아니?
모르겠네.
이쪽일걸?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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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 어디라고?
이쪽 아이가 이쪽? 뭔데 저거?
어? 걔는 못 죽인디?
이건 아니라고.
나는 집에 갈래. 뭔 소리야? 아니, 나가는 길이 어디야? 오우, 씨.
<laughs>
뭐야, 이거? 야.
음. 문 박스랑 제트팩 세일한대. 아, 인벤토리 꽉 찼어.
오우, 씨.
추가 소장도 받잖아.
점프하면 안 되나?
<laughs> 영훈이 겁나 무섭겠노.
나 너무 무서워.
<laughs>
소름 돋았어.
어, 무적, 안 죽음. 그, 뒤에 보는 애랑 똑같이.
뭔 소리야? 와, 너 미친 거 아니? 미친놈아, 미친놈아.
오, 지지태.
뛰어, 뛰어, 뛰어.
지테 지리노. 지테 지리노.
무빙 쩐다.
저거 거인임, 거인.
아이.
오, 개피했네.
응, 안 돼? 응.
<laughs>